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날씨가 완전 오락가락쇼잖아요. 그래서 진짜 패션 자유기간이라고 할 정도로 누구는 반팔리에 가디건을 입고 누구는 벌써 패딩을 개시하고 이런 날씨인데, 제가 딱 요런 날씨에 어울리는 옷들로 말았으니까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첫 번째는 요 오픈숄더 맨투맨인데, 여러분 제가 진짜 여러분들한테 부탁할게요. 요거 한번 꼭 코디대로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게 진짜 되게 자연스럽게 맨투맨을 이렇게 싹 입었을 때 그냥 자연스러운 이런 오픈숄더가 돼갖고 이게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기장감이나 폼도 완전히 넉넉해갖고 완전히 완전히 편하게 입을 수가 있고, 그냥 진짜 막 입어도 예쁜 꾸안꾸가 진짜 딱 요걸 보고 말하는 거. 앞에, 옆에, 뒤에. 그리고 이게 진짜 요물이에요. 이거 요번에 안, 안 사시는 분 진짜 없길 바래요. 어, 요 바지가 진짜 미쳤어요. 요 와이드 팬츠가 너무너무 말라 보이고 너무 편해가지고 이게 진짜 무조건 하나씩 쟁이세요. 요렇게. 그리고 요게 또 이렇게 와이드 라인으로 나왔는데 지금 저한테 기장감이 살짝 길거든요. 근데 신발 신으면 끌리지 않을 그 정도여서 백육십삼 이상 분들한테 조금 어, 편안한 기장감이 나올 거고, 그 아랫분들은 기장 수선하시면 됩니다. 어, 근데 이게 밑단이 이렇게 와이드로 돼 있지만 밑단 줄여가지고 조거로도 이렇게 연출이 가능하고요. 옆에, 뒤에 부각이 하나도 없고 진짜 너무너무 날씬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입어줬다는 거. 블랙은 요렇게, 이게 진짜 완전 부들부들 진짜 그냥 그 자체여가지고 완전, 그리고 여리여리해 보여가지고 정말 정말 강추드려요. 앞에, 옆에, 뒤에. 다음은요 여러분, 요런 스커트 코디를 해줬는데 요런 색감이 잘 없거든요 진짜로. 근데 요게 되게 소재감은 가벼운데 약간 그, 그런 느낌이에요. 스웨이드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살짝. 근데 그렇게 또 두껍지는 않고 해가지고 안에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뭐 스타킹 같이 신어주시면 되고, 근데 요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렇게 한번 입어봤고, 또 살짝 에이라인으로 퍼져 있는데 또 부해 보이지는 않는 그런 스커트여서 옆에, 뒤에, 그리고 밑단이 요렇게 꽃봉오리처럼 딱딱딱 돼 있어갖고 요런 디테일도 너무 예쁘단 말이죠. 그래서 그냥 요렇게 딱 보면은 요렇게 세로줄이 삭삭삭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무난한 듯 하면서 너무 무난하지 않은 그런 스커트여서 추천을 드리고, 또 여기에다가 점퍼를 하나 입어볼 건데 여러분 요거는 진짜 무조건 get하세요. 진짜 너무 예뻐요 실물이. 심지어 이거 저희 서포터즈가 블랙 색상 가져갔는데 바로 구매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블랙 색상이 없거든요. 근데 하나 구해왔거든요. 어, 그래서 그것도 제가 보여드릴 건데 요게 진짜 아, 너무 예뻐요. 이게 이게 one size인데 진짜 누가 입어도 너무 예뻐가지고 폼이 굉장히 넉넉한데 불구하고 지금 보여요 여러분? 그냥 걸치면 이렇게 라인을 잡아줘요. 어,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는데 또 심지어
허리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자기 체형에 맞게 더 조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요거의 키포인트는 뭔지 알아요? 이렇게 주머니도 굉장히 넉넉해서 완전히 편안하게 입을 수가 있는데 그냥 이런 거 진짜 막 걸쳤을 때 예뻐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요게 색감이 진짜 보, 봐봐요. 색감이 너무 예쁘잖아. 어.
옆에, 뒤에. 요게 그리고 또 왜 이쁘냐? 딱 자크를 닫잖아요? 근데 위에 하이넥에 단추가 있어가지고 그것까지 닫아주면 완전 핀터레스트 걸. 그래서 이거 입어볼게요. 진짜 딱 제가 찾던 딱 그런 점퍼예요. 진짜 빅사이즈에 이런 게 없단 말이지. 어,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단추가 있는데 이거를 싹 이렇게 해가지고 이 하이넥을 싹 올려주면은 딱 요런 느낌. 뭔 느낌인지 알겠죠, 여러분? 어, 요렇게 딱 해가지고 여기에다 가방만 싹 요렇게 들어주면 바로 고급진 걸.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는 거. 옆에, 뒤에. 어. 블랙은 진짜 이런 뭐라 해야 되지? 블랙이 조금 더 새침대기들은 블랙 하세요. 결론 나왔다. 약간 나는 되게 도도하다 이러신 분들은 블랙 하시고, 그게 아니라 나는 좀, 좀 약간 여리여리하고 약간 분위기 있는 여자가 되고 싶다 하시면 브라운 하세요. 왜냐면 블랙은 약간 똥머리하고 약간 그런 도도한 약간 그런 이미지에 어울릴 것 같아요. 앞에, 옆에, 뒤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길이감도 굉장히 이렇게 맥시하고 그 다음에 주머니도 완전히 이렇게 넉넉해요. 그래서 요거는 가을 겨울에 그냥 부츠 하나 신고 요것만 코디해서 뭐 아우터 입어도 예쁠 정도로 어디든 활용도가 좋은 청치마인데 요렇게 연청 컬러도 있고 앞에 적당히 이렇게 워싱 들어가 있죠. 옆에 부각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여기 옆에
두 줄 디테일이 들어가 있으면서 끝쪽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가지고 활동하는데 불편함도 하나도 없고.
그냥 적당히 튀어있어갖고 너무 많이 여기까지 튀어있으면 여러분 카페 같은 데 가서 앉으면은 여기 허벅지까지 싹 올라간단 말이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근데 그런 거 없어가지고 완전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청치마다. 뒤에 요렇게 여기에다가 요런 보여요 여러분? 어. 요런 꽃 모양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바람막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즘 같은 날씨에 아침 저녁으로 그냥 막 들고 다니면서 걸치기가 너무 좋고 안에 두꺼운 옷을 입든 얇은 옷을 입든 그냥 막 걸칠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너무 가벼워서 보온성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또 따뜻해요. 그래서 요거 하나 그냥 들고 다니면서 예쁘게 입을 수가 있어서 요렇게 한번 입어봤다는 거. 요거 또 걸치니까 이미지가 또 다르죠? 완전 사람이 좀 화사해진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요렇게 입어봤는데 이것도 엉덩이 이렇게 반 살짝 가려지는 기장감이어서 그냥 편안하게 어디든 매치해서 입기가 너무 좋은 그런 바람막이다. 앞에, 옆에, 뒤에. 짜잔! 요게 블랙 컬러. 제가 원래는 딱 입어보면은 난 요 컬러 해야지 이렇게 딱 마음을 정하는데 요거는 둘 다 괜찮아서 무슨 컬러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리고 이렇게 다 닫아봤는데 여기 밑에가 또 two-way예요, 자크가 여러분. 그래서 밑에를 이렇게 열어가지고 편안하게 또 매치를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앞에, 옆에, 뒤에. 짜잔! 다음은요, 여러분, 요런 블라우스를 한번 입어봤는데요. 요거 진짜 완전 예뻐요. 제가 요즘에 데이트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하객룩 고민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하객룩 그냥 요거 하나로 끝내세요. 어, 요거 하나 갖고 있으면 진짜 뽕 뽑고도 남고, 그리고 요게 블라우스인데 사실 셔츠나 블라우스 불편하면 진짜 손 안 가거든요. 근데 얘는 소재감이 진짜 좋고,
제가 단 한 번도 타이 블라우스를 갖고 온 적이 없어요. 왜? 저는 항상 여기 목에다가 뭘 두르면 불편한 거예요. 근데 얘는 소재감이 너무 좋아서 그런 느낌이 하나도 안 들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여기 소매가 이렇게 벌룬으로 돼 있는데 또 밴딩으로 돼 있어갖고 흘러내림이 없어요. 근데 이거 흘러내리면은 소매 다 밥 먹을 때 묻고, 이거 중요하거든요. 밥 무조건 먹잖아. 어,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가 있고, 또 보면은 굉장히 그냥 라인감이 여기 보여요? 여기 딱 잡아주는 거? 음, 딱 잡아줘갖고 라인감이 굉장히 예뻐서 진짜 날씬해 보여요. 옆에 뒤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날씬해 보이는 블라우스 진짜 처음. 그래서 요거 너무너무 강추드리고, 색감이 요- 얘는 약간 상아빛이 도는 그런 컬러잖아요. 근데 브라운 컬러도 요렇게 예쁘고 블랙 컬러도 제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그래서 제가 리본을 잘 못 묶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조금 대충 묶었는데 꼭 리본으로 연출 안 해도 되고, 그냥 요즘에는 그냥 타이를 그냥 살 이렇게 해가지고 걸쳐주잖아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싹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있는 줄 있는 대로 이렇게 입어도 되고, 밑단도 이렇게 알아서 트여 있어갖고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다. 소재감이 진짜 좋아요, 여러분. 어. 옆에 뒤에. 짜잔! 이렇게 블랙도 입어줬는데 블랙은 그냥 타이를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출해줬어요. 묶어도 되고 안 묶어도 되고 뭐 본인 마음이니까. 저는 이렇게 가을밤 슬랙스에 매치해줬는데 진짜 그냥 하객룩 그 자체여서 요거 하나 갖고 있으면 사계절 내내 활용하시기 너무 좋으실 거예요. 앞에, 옆에, 뒤에. 다음은 여러분 요런 그냥 가디건인데 요렇게 그냥 싹 걸쳐도 되고, 요렇게 그냥 걸쳐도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끈이 있어가지고 위아래를 묶어주면은 조금 더 귀여운 키치한 느낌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위아래를 요렇게 묶어주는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귀엽지 않아요? 어, 이렇게 타타타타탁 꽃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 귀엽죠? 그래서 이렇게 저는 와이드 팬츠에다가 이렇게 코디를 해줬는데 이렇게. 그래서 완전 꾸안꾸로 그냥 편하게 입었는데 약간 그냥 귀엽게 이렇게 연출되는 그런 가디건이고, 요거를 솔직히 저는 밑에를 완전히 그냥 풀러서 이렇게 이렇게 입는 것도 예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입어줬다는 거. 앞에, 옆에, 뒤에. 요게 화이트 컬러인데 화이트 컬러가 저한테 더 어울리고 예쁘죠. 그리고 화이트 컬러가 딱 입었을 때 얼굴이 싹 화사해져가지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나는 이것도 언제 입어야겠다고 생각했냐면 약간 눈 내릴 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야. 약간 눈송이 같이 보이기도 해갖고 요 꽃들이. 그래서 요렇게 한번 또 입었다는 거. 밑에도 해가지고 제가 이미 이거 개시를 한번 했어요. 너무 먼저 입고 싶어가지고 어, 약속 있을 때 한번 입었어요. 앞에, 옆에, 뒤에. 다음은요 여러분, 요 셔츠인데 요게 약간 셔츠라고 하기에는 좀 도톰해요. 원래 이게 포켓 셔츠가 저희 판매하던 게 너무 잘 나가가지고 이게 도톰한 버전으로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셔츠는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으면 얘는 약간 가을 겨울용. 그래서 색감도 요렇게 다른 컬러로 나왔는데 요 가을밤 슬랙스랑 입었을 때 완전히 요렇게 맞는 컬러. 옆에, 뒤에. 그래서 그때는 포켓이 하나였는데 지금 포켓이 이렇게 두 개예요. 어. 그리고 저는 이렇게 넣어서 입었는데 완전히 다 빼면은 완전 엉덩이 싹 이렇게 가려지는 기장감이어서 어디든 활용하기가 너무 좋다는 거. 요새는 이런 셔츠 위에다가 막 가디건을 레이어드해서 입는다든지 그런 코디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요거 완전히 추천드린다는 거. 마지막으로 여러분 요거 재진행권 한번 보여드리려고. 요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찐청 재입고 됐습니다. 어, 앞에, 옆에, 뒤에. 요거 진짜 부각 하나도 없고 요거 하나 사면은 진짜 뽕 뽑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렇게 입어줬고 여기에다가 지금 위에는 반팔 니트 이렇게 입어줬고 이 반팔 니트는 거의 품절일 거예요. 지금 몇 개 안 남았을 거예요. 그래서 get하실 분들은 빨리 get하시고, 그다음에 요 무드 자켓이 요새 쭉쭉 나가더라고요. 왜냐면 요 무드 자켓이 엄청 여기 위에가 넉넉하게 나와가지고 안에 두꺼운 니트나 그런 거 입고도 활용하기가 너무 좋고, 얘가 딱 입었을 때 약간 고급진 인상을 만들어줘갖고 이런 식으로 그냥 청바지에 입어도 되고 뭐 치마에 입어도 되고 활용하기 나름이니까 옆에, 뒤에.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입어봤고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신상 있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 분께 선물로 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